박근혜 전 대통령은 천구백구십팔 년 국회의원으로 정치활동을 시작했는데요. 와이티엔이 박근혜의 정치 인생을 짚어봤습니다.
수출만이 살 길임을 주창하시다 유명을 달리하신 아버지를 생각할 때면 남몰래 울기도 참 많이 울었었습니다.
이후 박 전 대통령은 지난 이천사 년 보수정당 첫 여성 당수 자리에 올랐고 한나라당 차떼기 파문과 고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 역풍을 극복하며 보수 진영의 대표 정치인으로 떠올랐습니다. 이천칠 년 경선 패배로 대선 출마를 접었지만 오 년 만에 압도적 지지를 받으며 새누리당 대선 후보가 됐고 결국 첫 여성 대통령 자리에 올랐습니다.
앞으로 국민께 드린 약속 반드시 실천하는 민생 대통령이 돼서 여러분이 기대하시던 국민 행복 시대를 열겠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가 불거진 이후 박근혜의 지지 기반은 급속히 무너졌습니다. 육 개월 전 시작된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수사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구속에까지 이르게 했는데요. 박근혜는 헌정사상 최초로 대통령 파면이라는 불명예와 함께 구치소에 갇히는 신세로 전락했습니다. 계속해서 와이티엔 보도입니다.
검찰은 현직 대통령 신분이던 박 전 대통령을 피의자로 입건한 뒤 남은 수사를 새로 출범한 박영수 특검팀에 넘겼습니다. 삼 개월에 걸친 특검 수사는 거침없이 진행됐습니다. 정권의 핵심 실세로 꼽힌 주요 인물들이 줄줄이 재판에 넘겨졌고 삼성과 최순실 씨 사이에 오간 수백억대 금액의 뇌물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그러나 지난 십 일 만장일치로 헌법재판소의 헌정사상 첫 대통령 파면 결정이 나오면서 분위기는 급변했습니다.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새로 꾸려진 검찰 이 기 특별수사본부는 파면 열하루 만에 박 전 대통령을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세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성실하게 조사에 임하겠습니다.
김용민 파일. 박근혜의 종말, 아버지 제사의 종말.
아버지의 제사를 지내는 겁니다, 실제. 모든 정치 행위가. 그 마음이 지금 현재 집권 세력이라고.
딴지일보 김어준 총수가 한겨레 신문 팟캐스트에서 했던 말. 박근혜의 정치는 아버지에 대한 제사다.
제가 여기서 실제 이렇게 정말 추모 영화를 보러 오시는 분들이나 묘소를 가보거나 또 새마을 지도자 기타 많은 분들을 만나볼 때 아버지 어머니를 추모하는 국민의 마음은 참 굉장히 지극하다는 걸 제가 피부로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럼 그렇게 나라를 위해서 그 모든 거를 바쳐서 일하고 나오신, 어, 아버지께 우리 국민이 그렇게 악인들이에요? 왜 그렇게 뭐 저항을 하고 그래요? 오일육, 오일육.
옹호하고, 네.
거기에 대해서 그게 뭐가 잘못됐느냐. 딱딱 그거를, 그거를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네. 어떤 비난을 당장은 받는다 하더라도 네. 그래서 그거를 참 그 잘 몰랐던 사람들한테 이해시킬 수 있어야 되고 설득시킬 수 있어야 되고 그런 게 정치지요.
천구백팔십구 년 야인으로 있을 때 엠비씨에 나왔던 박근혜 전 대통령.
아버지가 하신 일을 갖다 바르게 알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생전에는 그렇게 아버지를 위한다고 어, 그렇게 정말 말로 그 행동으로 그렇게 했, 했음에도 불구하고 돌아가시고 그렇게 처참하게 매도를 당하시는데 단 한마디의 말이 없었다는 거, 또 그거를 바로잡기 위해서 일체의 그 노력도 하지 않았다는 거, 그것을 제가 보면서 굉장한 비애를 느꼈습니다.
같은 해 케이비에스에 나온 박 전 대통령. 복수심에 불타오르는데 천구백구십팔 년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 출마해 정계에 입문한 박 전 대통령.
우리 국민과 또 돌아가신 아버지가 힘을 합해서 일으켜 세운 나라인데 어떻게 하다가 이런 지경까지 왔는가 참 생각하면 안타까운 마음 이루 금할 수가 없습니다.
당선된 뒤에는
아버지께서 그렇게 노심초사하시면서 국민 여러분과 힘써서 이루신 공이 지금 이 어려운 시대를 맞아 무너져 내리고 있는 이때에 제가 작은 힘이지만 어, 그 열과 성을 다해서.
독립운동가 후손인 차영주 선생. 국정한국사 교과서 계획이 발표되자
박근혜 정부가 교과서를 국정화하려는 것은 자기 아버지인 박정희의 군사쿠데타와 유신을 미화하려는 것입니다.
촛불을 든 국민의 강력한 구속 요구로 감옥에 들어간 박 전 대통령. 혹시 이런 마음을 품고 있는 건 아니겠지?
우리 국민이 그렇게 악인들이에요? 왜 그렇게 뭐 저항을 하고 그래요?
박근혜 전 대통령은 천구백구십팔 년 국회의원으로 정치활동을 시작했는데요. 와이티엔이 박근혜의 정치 인생을 짚어봤습니다.
수출만이 살 길임을 주창하시다 유명을 달리하신 아버지를 생각할 때면 남몰래 울기도 참 많이 울었었습니다.
이후 박 전 대통령은 지난 이천사 년 보수정당 첫 여성 당수 자리에 올랐고 한나라당 차떼기 파문과 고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 역풍을 극복하며 보수 진영의 대표 정치인으로 떠올랐습니다. 이천칠 년 경선 패배로 대선 출마를 접었지만 오 년 만에 압도적 지지를 받으며 새누리당 대선 후보가 됐고 결국 첫 여성 대통령 자리에 올랐습니다.
앞으로 국민께 드린 약속 반드시 실천하는 민생 대통령이 돼서 여러분이 기대하시던 국민 행복 시대를 열겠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가 불거진 이후 박근혜의 지지 기반은 급속히 무너졌습니다.
육 개월 전 시작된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수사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구속에까지 이르게 했는데요. 박근혜는 헌정사상 최초로 대통령 파면이라는 불명예와 함께 구치소에 갇히는 신세로 전락했습니다. 계속해서 와이티엔 보도입니다.
검찰은 현직 대통령 신분이던 박 전 대통령을 피의자로 입건한 뒤
어머니를 추모하는 국민의 마음은 참 굉장히 지극하다는 걸 제가 피부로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럼 그렇게 나라를 위해서 그 모든 거를 바쳐서 일하고 나오신 어, 아버지께 우리 국민이 그렇게 악인들이에요? 왜 그렇게 뭐 저항을 하고 그래요? 오일육, 오일육.
옹호하고, 네.
거기에 대해서 그게 뭐가 잘못됐느냐? 딱딱 그거를, 그거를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네.
어떤 비난을 당장은 받는다 하더라도 그래서 그거를 참 그 잘 몰랐던 사람들한테 이해시킬 수 있어야 되고 설득시킬 수 있어야 되고 그런 게 정치지요.
네.
천구백팔십구 년 야인으로 있을 때 엠비씨에 나왔던 박근혜 전 대통령.
아버지가 하신 일을 갖다 바르게 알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생전에는 그렇게 아버지
남만의 박 전 대통령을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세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성실하게 조사에 임하겠습니다.
김용민 파일. 박근혜의 종말, 아버지 제사의 종말.
아버지의 제사를 지내는 겁니다, 실제. 모든 정치 행위가. 그 마음이 지금 현재 집권 세력이라고.
딴지 일보 김어준 총수가 한겨레 신문 팟캐스트에서 했던 말. 박근혜의 정치는 아버지에 대한 제사다.
어, 제가 여기서 실제 이렇게 정말 추모 영화를 보러 오시는 분들이나 묘소를 가보거나 또 새마을 지도자 기타 많은 분들을 만나볼 때 아버지
문 수사를 새로 출범한 박영수 특검팀에 넘겼습니다. 삼 개월에 걸친 특검 수사는 거침없이 진행됐습니다. 정권의 핵심 실세로 꼽힌 주요 인물들이 줄줄이 재판에 넘겨졌고 삼성과 최순실 씨 사이에 오간 수백억대 금액의 뇌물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그러나 지난 십 일 만장일치로 헌법재판소의 헌정사상 첫 대통령 파면 결정이 나오면서 분위기는 급변했습니다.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새로 꾸려진 검찰 이기 특별수사본부는 파면 열하루